이백십육의 모든 양의 약수를 에이 일부터 에이 십육까지 이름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식을 보게 되면 밑은 전부 다 육으로 똑같고요. 진수 부분에 약수를 하나씩 이렇게 넣어 놓은 상태인 거죠. 그럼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로그끼리의 합을 진수끼리의 곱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육은 그대로 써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약수가 에이 일 곱하기 에이 이 곱하기 쭉쭉쭉 가서 에이 십오 곱하기 에이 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약수들의 곱을 구해야 되는 거나 같은 건데요. 이럴 때 이용할 수 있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십이의 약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여섯 개의 약수가 있는데 이때 양끝끼리 이렇게 곱해볼게요. 그럼 얘는 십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에도 마찬가지로 이와 육을 곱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십이가 되고요. 마지막에 안쪽에 있는 얘를 곱해도 마찬가지로 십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성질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 어차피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에이 일부터 에이 십육까지 크기 순으로 나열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에이 일과 에이 십육을 곱하면 얘는 지금 누구의 약수냐면 이백십육의 약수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곱하면 이백십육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다시 요 안쪽도 얘랑 얘랑 곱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백십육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약수의 개수가 열여섯 개라고 알려준 상황이에요. 그럼 둘둘 짝을 짓게 되면 여덟 개의 짝이 생기겠죠. 즉 이백십육을 여덟 번 곱해준 거랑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적어보면 로그 육, 육은 육에 이백십육에 팔 제곱과 같아지는 거고, 식을 간단히 해볼 건데요. 로그 육에, 자, 이백십육은 육의 세제곱이에요. 외워두시면 편하겠죠. 그래서 육의 세제곱에다가 팔을 곱하면 팔, 삼, 이십사 요렇게 될 거고요. 그럼 둘이 똑같으니까 일이 떼고 이십사는 앞으로 나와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십사가 되겠습니다.